미래창조과학부가 전파 분야 18개 중소기업에 총 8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미래부는 전파 분야 중소기업들의 애로사항 중 하나인 시제품 출시와 신규 인력 채용을 위해 지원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국방 관련 IT기술 발전을 전담하는 국방 IT융합센터가 출범했습니다. 융합센터는 국방기술품질원 부설기관으로 IT 신기술의 국방 분야 접목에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 국제반도체장비재료협회는 2013년 2분기 세계 실리콘 웨이퍼 면적 출하량이 같은 해 1분기에 비해 12.3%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실리콘 웨이퍼는 컴퓨터와 통신 제품 등 거의 모든 전자제품의 필수 부품입니다. 특허청은 여러 해외청에 출원한 특허의 심사 정보를 한꺼번에 볼 수 있는 심사진행정보 통합조회 서비스를 심사관에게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심사관이 개별청에 일일이 접속해 문서를 확인하는 불편함이 사라지게 됐습니다.